자신 있게 해야 됩니다. 자신 있게 기합 크게 놓고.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. 시작! 뒤에서 친구들은 뒤에서 바로 심판하면 되니까 몸을 크게 가져가세요. 2열 준비. 기합 크게 자신 있게 시작! 바로 정좌 3열 준비 준비 둘 바로 다음 후방낙법 준비 하나 바로 한 번 더 둘 바로. 자, 다음은 좌측방 낙법 좌측방 낙법 좌측방 준비. 자, 하나 바로 2열 준비 시작. 바로 정좌 3열 준비.